실종된 틱톡 12시간 만에 돌아오다. 틱톡이 미국에서 서비스가 중단된 지 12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다시 온라인에 돌아왔습니다. 서비스 제공업체와 합의하여 틱톡은 서비스를 복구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1억 7천만 명이 넘는 미국인에게 틱톡을 제공하고 700만 개가 넘는 중소기업이 번창할 수 있도록 해준 서비스 제공업체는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가 앱을 배포하는 것을 미국에서 금지되도록 하는 법률이 일요일에 발효될 예정입니다. 이 법률에는 미국 기업이 틱톡 앱의 배포, 유지관리 또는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것도 불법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취임하려는 상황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백악관과 법무부 관리들은 이 법의 집행을 트럼프 행정부에 맡기겠다고 말했지만 틱톡은 중요한 서비스 제공업체에 확실한 성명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그렇지 않으면 앱이 중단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실제로 앱은 토요일 밤에 작동을 멈추었고 애플과 구글 플레이 앱 스토어에서 사라졌습니다. 그러나 일요일 아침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는 금지령을 연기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할 것이라고 게시했고 미국인들은 월요일에 우리의 흥미로운 취임식을 볼 자격이 있기 때문에 틱톡이 조만간 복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이를 위해 그는 내 명령 전에 틱톡이 중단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준 회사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는 틱톡과 서비스 제공자에게 충분한 안심을 준 것으로 보였습니다. 그러나 동부시간 오후 1시 5분 현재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에는 여전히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모든 의원이 찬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. 틱톡의 발표에 대한 대응으로 공화당 상원 의원 톰 코튼은 공산당이 통제하는 틱톡을 호스팅, 배포, 서비스 또는 기타 방식으로 지원하는 모든 회사는 수천억 달러의 파멸적인 책임에 직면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트럼프는 일요일 아침 게시물에서 틱톡을 미국에서 운영하기 위한 그의 초기 생각으로 현재 소유자와 새로운 소유자 간의 합작 투자로 미국이 50% 소유권을 얻는 것을 포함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. 틱톡은 성명에서 틱톡을 미국에 유지하기 위한 장기적 해결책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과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